안녕하십니까. 캠핑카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정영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일산 킨텍스 전시장에서 한창 펼쳐지고 있는 오토살롱 위크에 방문했습니다. 오토살롱 위크에는 제일모빌 전시 차량이 상당히 많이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2020년형 리뉴얼 버전인 AR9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 봉고3 더블캡을 가지고 5인 탑승 5인 70인 가능한 모델로 제작이 되었고요. 이 차량의 특징은 상당히 넓은 트렁크 수납장과 전기와 연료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맥스 히터가 기본 탑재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약 7,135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이 차량 리뷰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새롭게 제일모빌 캠핑카에서 리뉴얼이 된 2020년형 AR9 모델의 실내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2020년형 AR9의 차량 규격은 길이 6445, 너비 2120, 높이 2855로 제작이 됩니다. 제일모빌에서 제작하고 코지 캠핑카 마켓에서 판매하는 아우러스 AR9의 차량 제원은요, 4m 어닝과 어닝 조명등, 주행충전, 한전충전, 태양광 500W, 보조배터리 400A, 인버터 2kW, 맥스히터 5.0, 바닥난방, 히팅 난방, 온수, 청수 148리터, 오수 102리터, 맥스팬, DC 에어컨과 전자레인지, 24인치 LEDTV와 24인치 아울렛 TV, 대포드 152리터 냉장고와 오디오, 독립 샤워실 외부 샤워기, 내비게이션 연동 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 일체형 좌변기, 하체 보강 등등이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뒤로는 툴레사의 4m 어닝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출입문 좌측에는 외부에서 TV를 시청할 수 있도록 아울렛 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거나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220V 인입구와 외부에서 물을 공급받을 수 있는 외부 샤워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옆은 상당히 넓은 외부 트렁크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면 상부에는 후방 상시 카메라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은 반대편에서도 적재를 할 수 있도록 서비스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일체형 좌변기 카세트 배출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뒤로는 청수 148리터를 보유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하단에는 1단 전동 보도발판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벙커베드를 보시겠는데요. 양옆에는 개방감을 줄 수 있는 창문과 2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벙커베드 사이즈는 1950에 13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벙커베드 입구에는 낙상 방지용 안전 그물망을 설치하였습니다. 벙커베드 앞에는 거실 파트인데요. 양옆에 상부에는 항공식 라운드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상부 수납장 아래에는 거실용 다기능 환풍 창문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도 상부 수납장, 그 밑으로는 다기능 환풍 창문, 창문 옆으로는 24인치 LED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밑으로는 스카이라이프 셋탑박스, 전기 연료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맥스히터 컨트롤러, 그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옆으로는 컨트롤 패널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5명이 충분히 착석할 수 있는 소파와 테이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변환 소파와 테이블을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변환 베드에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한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 베드 사이즈는 1420에 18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시 원위치를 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싱크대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싱크대 전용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상부 수납장 아래에는 조리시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과 그 옆으로는 오픈형 양념통 수납장, 그 아래에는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 원형 개수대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아래에는 전자레인지가 자리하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주위에는 싱크대용 서랍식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도 양념통 수납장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 옆으로는 폴딩식 확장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옆으로는 효율이 좋은 DC 매립형 에어컨과 그 밑으로는 대포드사의 152리터 냉장고를 설치하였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화장실 및 샤워실 파트인데요. 천정에는 LED 조명 겸용 환풍팬과 벽면에는 다기능 창문, 일체형 샤워 수전인 세면대와 좌변기는 일체형 좌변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세면대는 폴딩식 세면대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 위로는 세면 도구 등을 넣을 수 있는 보관함과 안쪽 벽면에는 커튼과 커튼 레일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대 하단은 외부에서 트렁크 수납장을 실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수납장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신규 설치가 된 부분인데요. 화장대와 화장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와 화장실 사이 천정에는 환풍용 맥스팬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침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상부에는 침실 전용 상부 수납장이 3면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 수납장 아래에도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도록 3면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메인 베드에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174이고요. 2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메인 베드 사이즈는 1980에 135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메인 침대 천정에는 LED 조명 겸용 다기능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출입문 사이 턱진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 문턱 지지대가 보강이 되었습니다. 출입문 우측에는 슬라이딩 방식의 신발 수납 및 다용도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출입문 안쪽에는 비사지 방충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일모빌에서 제작하고 코지캠핑카 마켓에서 판매하는 2020년형 ar9e 캠핑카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사진 영상을 한 번 더 보시겠는데요. 이 차량의 리뷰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야 나야
나야.
나야 나야 바니바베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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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바베 나야 나야 나야.